안녕하세요. 강원도 내땅부동산입니다. 오늘의 매물, 전원주택 건축 추천, 접근성 좋은 위치에 넓고 저렴한 토지 매매합니다. 면적 천오백구십삼 제곱미터 사백팔십일 평. 우리 토지는 도로를 접하고 있어 접근성이 용이합니다. 둔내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구 분 거리. 구독과 알람 설정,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유튜브 내땅부동산 오늘의 매물 속에 들어갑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아, 내땅 부동산입니다. 아, 여기는 갑천면, 강원도 갑천면 상대리라는 곳입니다. 아, 이 땅 보이는 거 사백팔십일 평짜리예요. 굉장히 크죠? 아, 근데 싸게 나왔네요. 이 동네가 집을 다 새로 짓는 집이고 주택 단지입니다. 근데 이 땅은 제일 처음에 닿는 땅이에요. 주택 단지 중에서도 처음으로. 아, 전망을 보겠습니다. 좋습니다. 저쪽으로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제가 좀 더 위쪽으로 올라가 있습니다. 아, 포장 다 돼 있고요. 물론 뭐 이백 평, 삼백 평짜리도 좋습니다. 근데 아, 이왕이면 싼 가격에 사백팔십 평이면 거의 오백 평 정도 되는데, 아, 여기다가 주차장 조경, 아, 창고도 짓고 애들 놀이시설도 만들고, 아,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, 이 땅이 진짜 크고 좋네요. 그러니까 토목비가 하나도 안 들어갑니다. 많이 수평을 한다 그러면 포크레인 가지고 그냥 정비만 하면 될 것 같고요. 땅이 진짜 아늑하고 좋습니다. 이런 땅을 사셔서 가격도 싸고, 이쪽 둔내면은, 이쪽 둔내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사십만 원 정도 가거든요. 둔내 아이씨도 가깝고요. 십 분 거리에 있고요. 땅 위치도 좋고요. 전망 좋습니다. 예. 전망 좋은 곳에 있습니다. 예. 사백팔십 평짜리. 아, 요거 꼭 놓치지 말고 하셔야 될 것 같은데, 제가 볼 땐 진짜 오랜만에 좋은 자리에 싸고 좋은, 너무너무 좋은 이런 땅을 한번 본 것 같습니다. 예. 크다면 크지만 큰 것은 아닙니다. 아, 시골에 이 정도 땅은 돼야 아주 좋습니다. 뭐 식구들이 또 많으시다면 두, 두 집을 지어도 되고요. 한 집 잘 지어서 이쁘게 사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치 전망 좋습니다. 경치, 경치 좋고요. 전망 view가 좋습니다. 예, 저 집은 저희가 광고를 낸 집인데, 예, 저 집도 진짜 괜찮은 집이죠. 예, 요렇게 아주 위치도 좋고 축대 다 쌓고, 아, 저 집은 돈이 많이 들어가겠습니다. 예. 아, 근데 요것도 보면 이 땅이 그 옆에 있는 땅인데 너무 좋아요. 예, 편합니다. 편안하고 참 위치 좋고, 아, 너무 전망 좋습니다. 이런 거 눈, 눈이 피곤하지도 않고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. 예, 사백팔십일 평짜리 계획관리 전 도로 붙어 있고요. 큰 도로 이 차선 도로는, 어, 차로 일 분도 안 걸립니다. 예. 아, 이런 땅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지금 토목비도 안 들어가고 편안할 수 있는, 어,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. 이 동네에서 제일 좋은 위치 같은데요. 아방궁으로 딱 돼 있고요. 예, 편하게, 아, 진짜, 어, 내가 잡생각이 안 들고 편안하게끔 그런 땅입니다. 이게. 아, 괜찮습니다. 내가 봐도 너무너무 좋은 땅 같습니다. 아, 놓치지 말고 꼭 좀 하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 아, 땅도 넓고 좋습니다.
면적 천오백구십삼 제곱미터 사백팔십일 평. 우리 토지는 도로를 접하고 있어 접근성이 용이합니다. 둔내 아이씨까지 차량으로 구 분 거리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 버튼까지 누르시면 매주 좋은 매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